머리부터 발끝까지 많은 그러한 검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원이라는 돈 가지고 의료보험이 있더라도 미국에서는 건강검진 이렇게 자세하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
아이고, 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조성입니다.
반갑습니다. 채널에다가 메시지를 남겨주셨더라고요.
네.
<clears throat> 특히나 알래스카에서.
네. 사실은 저희가 여기 한국을 떠난 지가 25년 정도 됐거든요.
아이고, 굉장히 오래되셨네요.
네네. 그래서 병원이나 이런 시스템도 잘 모르던 차에 이제 저희 집사람이 원장님 유튜브를 보고 여기서 우리가 건강검진 받으면 어떨까 찾아뵙게 됐습니다.
어쨌든 잘 오셨어요?
<laughs> 예.
<laughs> 그런데 이분들 오시자마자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다녔던 여행지부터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과 가까운 춘천부터 소개해드렸죠.
형 클로징 하는데 여기.
춘천에 왔는데 닭갈비를 안 먹으면 안 되겠죠? 치즈에 푹 찍어서 한번 잡숴보세요.
치즈 샌드위치. 오, 끝내준다 이거. 잘 먹겠습니다. 의료 선교 하시는 거 너무
아, 그러세요?
예, 예, 너무 진짜.
네. 자, 이제 재를 좀 묻힐 거예요.
네.
위하고 대장은 내시경으로 해야 되고, 간에 뭐 지방간이 있는지, 또 간에 종양이 있는지, 간경화가 있는지 이런 걸 좀 보는 건데 굉장히 하얘요.
네.
상대적으로 검은 부위는 정상에 가까운 거고, 하얀 부위는 기름기가 껴서 정말 빈틈없이 구석구석 봐드렸죠.
네. 아.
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네, 손 내리셔도 되시고요. 요게 이제 인바디 나온 거예요.
네.
인바디 점수가 100점 만점에 77점 나왔잖아요.
단순하고.
적정 체중이 75.8.
네.
몸무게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빼셔야 되시는 거고.
네네.
한국에서의 건강검진은 좋은 시설에서 좋은 장비를 갖추고 훌륭한 전문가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골밀도 검사 하실 건데요. 요거는 뼈 안에 밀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측정을 해서 수치화해서 골다공증이나 골연화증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검사예요. 네.
아, 그리고 여성분들에겐 특별한 검사도 추가해드려요.
눈은 조금 있어요.
네.
네, 눈물이 잠깐 날 수도 있고.
네. 아무 걱정 마시고 여행한다 생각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77종의 혈액검사까지 하면 끝!
예술이야?
무슨 그거 찍는 것 같아.
어허. 아,
뭐지? 광고 찍는 것 같아, 느낌이.
그러니까.
정말 제대로 한국 관광을 즐기고 계시는 것 같네요.
진짜 멋있다, 여기.
응. 힐링이다, 힐링이야.
와.
여기 바위 보이게 찍어줄래? 아.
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네.
네.
결과 보고서 이게 책으로 이렇게
한국에는 다 이렇게 하는데.
아, 그래요?
<laughs>
5년 전에는 프린트 한 장 받았어요.
5년 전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걸 저도 감동이에요.
네.
<laughs>
아, 이게 진짜 멋있다.
아참, 그리고 공항 근처에 여행지도 소개시켜드리고 조개구이도 사드렸는데 아무 말 없이 드시고만 계시네요. 저 섭섭해요.
을왕리 해수욕장 처음 와봤는데 정말 조개구이도 맛있게 먹고 귀국하는 마지막 날을 아주 멋있게 보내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우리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한국 가는 가장 큰 목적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시는 거예요. 근데 건강검진을 받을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. 진료실이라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건강검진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고, 실제로 가서 했더니 너무나도 저한테는 좋은 혜택들이었고, 머리부터 발끝까지 많은 그러한 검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60만 원이라는 돈 가지고 의료보험이 있더라도 미국에서는 건강검진을 이렇게 자세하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많은 분들에게 이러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직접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싶은 그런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.